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다시 운영을 하기로 마음을 먹으면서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사실 그동안에 언박싱 명품이라고 해서 제가 한 영상 3개 정도 올렸는데 그거는 그냥 편집도 연습해 볼 겸 2년 전쯤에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그 2년 사이에 조금 많은 변화가 있어서 제가 큰 용기 내서 얼굴 공개하면서 또 같이 한번 소통도 하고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열심히 열심히 운영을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이거는 뭐 수익성보다도 제가 일상을 조금 일기처럼 남기면 좋을 것 같아서 하루하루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뭐 바쁘게 사는 게 좋고 감사하긴 하지만 좀 기록으로도 남겨보면 어떨까 해서 한번 켜보게 되었고요. 일단 그 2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그냥 라이브 커머스 아카데미 실장을 갓 할 때였는데 지금은 그 실장직을 거쳐서 라이브 커머스 고정으로 가는 브랜드가 한 4개 정도 생겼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투잡으로 회사를 다니면서 라이브 커머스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뭐 학원을 다녔다든지 누군가한테 배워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라이브 커머스 뭐 쇼스 하고 싶은데 학원을 꼭 다녀야 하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냐면 라이브 커머스를 정말 아무도 모를 때, 정말 라이브 커머스가 활성화되지 않을 때, 한 2년 전? 2년 넘었어요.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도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냐면 친언니가 라이브 커머스 아카데미 대표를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야, 너 와서 실장 좀 해라. 그래서 그게 뭔데 하고 가서 진짜 맨땅에 헤딩하듯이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사람을 통해서 뭐 끌어오고 상담을 하려면 제가 제일 정확히 알아야 하잖아요. 그래서 방송을 한번 하게 됐어요. 근데 정말 날 것 그대로 저는 누군가한테 배워서 하지 않았고요. 제 그 스승님은 홈쇼핑이었어요, 사실. 근데 홈쇼핑도 뭔가 공부를 하려고 본 게 아니라 홈쇼핑으로 구매를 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영어 이렇게 TV 틀어놓으면 영어가 귀에 막 들어오듯이 그런 식으로 조금 처음에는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아, 해보자. 그냥 해보자 해서 한 일주일간을 그 라이브 커머스만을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. 이제 그 안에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, 그리고 제가 어느 방송에 어떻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일상들을 좀 브이로그처럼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셔야 제 채널이 크기 때문에 <laughs> 그것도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이제 소소하게 제가 일기 쓰듯이 시간 날 때마다 되도록 올려보도록 하고요. 일단 저는 편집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원커트로 <laughs> 그냥 좀 이제 방송이 이게 부드럽진 못하더라도 그냥 한 카트로 가는 거 좋아해서 그런 점 좀 양해를 해주시고 많이 많이 좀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